아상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불교하고 경쟁하고 있으면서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 금강경이 언제 만들어지냐면 기원 전후에 만들어지는데, 그때 가장 경쟁해야 될 우리랑 다른 팀들, 불교 입장에서 보면 가장 충돌하고 있었던 넷을 꼽은 거예요. 아만이 공고하다는 둥, 뭐 아상이 높아서 그걸 아상을 버려야 된다는 둥, 뭐 하심을 해야 된다는 둥, 완전히 다른 내용입니다. 완전히 다른 내용. 그 아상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지금 써놓은 것처럼 아트만이에요. 아트만. 그래서 힌두교에서 말하는 어떤 영혼관, 실체, 그거는 잘못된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잘못된 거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머지도 마찬가지예요. 아상, 인상, 중생, 수자상이 전부 불교하고는 다른 결에 속해 있는, 쉽게 말해서 불교 쪽에서 보면 이단, 안 그러면 다른 종교, 외도들이 주장하던 이야기예요. 그래서 저런 걸 얘기하면 불교가 아니야 이 새끼들아 라고 말하는 게 지금 이 얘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번역을 이렇게 하니까 원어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번역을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렇게 번역을 해놓으니까 이 사람들이 전혀 이 글자만 보고, 번역된 글자만 보고 전혀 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라는 생각이 없어야 되고 사람이라는 생각이 없어야 되고 중생이라는 생각이 없어야 되고, 아니 중생이 중생이라는 생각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그럼 우리는 사물이라고 생각하나? 깨달은 사람은 사물이라고 생각하나? 나는 사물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나? 말 같지도 않은. 그 다음에 오래 산다는 생각이 없어요. 내가 이것 딱 보는 순간에 이건 구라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구나 라고 내가 어렸을 때 딱 느꼈거든요. 왜? 나 오래 산다는 생각이 그때 없었거든. 지금은 오래 산다는 생각이 만연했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오래 산다는 생각이 별로 없었을 때입니다. 그때만 해도 이게 의료나 보건이나 그 다음에 이 환경이, 생활 환경이 별로 안 좋아서 일찍 돌아가셨잖아요. 대체로 뭐 60대, 뭐 70 정도 초반 이 정도 안에서 다 끝났잖아요. 근데 오래 산다는 생각이 뭐가 있어요? 그러면 그 시골에 오래 산다는 생각 없고 더 내가 벽에다가 내가 싼 걸로다가 난을 치고 칠갑을 하면서 이렇게 똥칠할 때까지 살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깨달은 사람이라고? 오히려 그런 사람이 상태가 메롱인 것 같은데? 오래 산다는 생각이 없는데? 그럼 그 사람은 이 사상 중에 하나가 없는데 벌써? 그래서 아, 저게 다 개구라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나중에 찾아보니까 번역을 틀린 건 아닌데 중국에 없는 얘기들이에요. 이게 중국에서 잘 이야기가 안 되는 얘기를 하니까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그들식으로 판단을 하는 거죠. 망고를 망고라고 번역했더니 망고가 없으니까 전혀 엉뚱한 생각을 하는 거지. 하늘 과일인가? 뭐 천도복숭아 같이 저렇게 뭐 신선들이 먹는 음식 필요 없죠. 그런 비슷한 번역이 우담바라죠. 우담바라. 우담바라 뭐 3000년에 한 번 핀다는 둥 저기 무슨 절에 뭐 우담바라가 폈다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왜? 인도에는 우담바라 그냥 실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코끼리가 우담바라를 먹었다는 둥 경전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걸 파먹어. 그러니까 연 파먹듯이 코끼리가 연뿌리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혹시 그런 거 아세요? 그래서 코끼리, 우리가 멧돼지가 들어가가지고 농작물 파괴하듯이 코끼리가 연밭을 파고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우담바라도 그냥 존재하는 애예요. 근데 여기에는 없지. 그러니까 무슨 뭐 대단한 뭔가 있는 것처럼 뭐 그리고 뭐 불상에 뭐 우담바라가 폈다는 말 같지도 않은 튤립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튤립을 번역을 하면 처음 보는 놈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튤립은 천상의 꽃이에요. 뭐 어떤 놈이 그렇게 약을 팔았어. 전혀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몇 천 년에 한 번씩 펴요. 네덜란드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들으면 뭐라고 하겠어요? 뭐 개똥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내나 그런 이야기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얘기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아트마는 힌두교에서 주장하는 어떤 영혼의 실체예요. 불교에는 영혼의 실체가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 보트카라는 독자부, 이게 불교 중에서 불교 안에서 이단으로 몰린, 불교가 원래 이단 논쟁이 없는데 불교 안에서 이단으로 모는 경우가 가장 선명하게 나오는 게 독자부라고 하는 부파불교예요. 저 좀 약간 이상합니다. 좀 이상합니다. 그래서 쟤네를 부불법 외도라고 하는 거거든요. 불교에 붙어있는 외도놈의 새끼들, 이런 뜻이에요. 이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외도라고 하는 건 불교하고 다른 밖의 길이라는 거니까 우리는 안의 길이고 우리는 인사이드고 너네는 아웃사이더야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불교 안에 있는데도 너네는 우리랑은 완전히 결이 달라 라고 말을 하는, 그러니까 이단 논쟁이죠. 기독교로 말하면 이단 논쟁이죠. 불교는 이단 논쟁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변화 자체를 수긍하고 그리고 집단 전체를 이렇게 가르지 않아요. 불교의 특징이. 그래서 이단 논쟁이 없는데 이 사람들이 특이한 주장을 해요. 그게 이 보트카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왜 이런 주장을 하냐면 힌두교에 물들어서 그래요. 이 힌두교하고 바라문교하고 같은 종교인데 바라문교가 이제 부처님 당시에는 바라문교라고 했고 저게 이제 나중에 불교나 자이나교가 커지면서 쟤네가 좀 밀립니다. 밀리니까 아, 이거 리모델링을 해야겠다. 우리가 지금 상가를 임대를 내주는데 상가 임대가 잘 안 나가. 예전 같지 않은데 그러니까 사장이 뭐라고 그랬냐면 아, 리모델링을 해서 건물을 일신시켜야겠다. 그게 힌두교입니다.
그러니까 바라문교하고 힌두교는 한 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업그레이드 버전이다. 그리고 그 업데이트 되는 과정에서 불교 영향을 받았죠. 왜 받았을까요? 불교 때문에 장사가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애플이 스마트폰을 만들었어. 아이폰을 만들었어. 근데 갤럭시가 그거를 얍삽하게 꼴잡하게 뒤에 따라가지고 만들어가지고 비슷하게 만들어서 계속 이렇게 시장에서 더 많이 팔아먹고 있거든. 그러니까 애플 입장에서는 좀 짜증이 나지. 좀 짜증이 나지. 그러니까 또 새로운 걸 만들었어. 근데 그걸 또 따라오잖아요. 그러면 애플은 계속 새로운 생각만 해가지고 창의력이 있어서 새로운 걸 계속 만들고 갤럭시는 계속 따라만 갔느냐? 그게 아니죠. 어느 정도 머리가 커진 뒤에는 갤럭시는 갤럭시대로의 어떠한 또 다른 걸 만들어내죠. 기술들을 넣죠. 그러면 나중에 애플이 삼성 거를 따라 뺏기는 경우도 있어요. 디자인이나 이런 건 아니지만 어떤 기능은 삼성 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는 삼성 거를 또 뺏기고 이제 서로 서로 뺏기는 경지에 이른다니까요. 나중에. 그 서로 서로 뺏기는 경지, 그래서 저 힌두교는 불교나 이런 쪽 영향을 받아서 재편되는 거고, 불교가 대항마로 쫙 올라오니까 걔네를 꺾기 위해서 얘네 장점들도 내가 좀 몇 개 갖고 가야겠어. 이렇게 해서 재편을 시키는 게 힌두교, 바라문교에서 힌두교로 바뀌는 거고, 이 독자부는 이 힌두교의 영향을 받아서 불교 안에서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불교를 표방하지만 실제로는 힌두교 색깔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더 위험하대. 왜? 아예 다르면 모르는데, 그러니까 개신교가 신천지 싫어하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불교는 신천지를 그렇게 별로 관심이 없어. 왜? 쟤네는 우리 계열이 아니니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별 관심이 없는데, 개신교 쪽에서는 비슷한 놈이 와가지고 자꾸 이렇게 해갖고 사부작 사부작 해갖고 자기네 걸 자꾸 먹고 있는 거야. 그래서 신천지 사건이 커진 이유 중에 하나가 개신교의 반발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개신교가 계속 잡아먹히고 있었거든. 마치 그 뻐꾸기처럼, 아니면 저 뭐야 연가시 뭐 이런 것처럼 거기에 침투해가지고 이렇게 사부작사부작 해가지고 그놈을 오히려 잡아먹고 있었지. 그러니까 개신교 입장에서는 미치겠지. 이게 막 그러다가 이번에 코로나 사건 해가지고 한 방 매겼지. 이때는 이때다 이래가지고 득달같이 더 일어나서 불교 입장은 신천지를 하든 <laughs> 말든 왜? 우리 쪽으로 와가지고 얘네가 잠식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 근데 비슷한 상황이 연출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뭐 다른 뭐 종교가 하나 있어. 그래 뭐 저 일제강점기에 그런 게 있었어요. 뭐 용화교 뭐 이런 거 있었거든요. 그게 불교의 대표적인 사이비 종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와가지고 뭐 미륵이라는, 자기가 미륵이라는 동 뭐 이렇게 하고 지금도 있어. 내가 어디라고 말은 못 해주겠는데 저 뭐 춘천 뭐 이런 데도 있어요. 뭐 있어.
그런 야리한 데가 있어. 일제강점기 때 그 용화교는 아닌데 그런 야리한 거 있어. 그래서 자기가 부처님이래. 거기 스님은 자기가 부처님이래. 뭐 그런 데들이 있어요. 우리보다 훨씬 커. 겁나 커, 겁나 커. 겁나 커. 본사같이 커. <laughs> 그런 데들이 있어. 그렇다 치고, 그런 데는 오히려 이렇게 우리 같은 사람도 서치를 하지. 왜? 저게 좀 위험하다 싶으면 뭐 이렇게 변별을 줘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뭔 얘기 늘상 하냐면, 가사만 바꿀 게 아니고, 얼마 전에 제가 그 얘기 안 해드렸나요? 제가 월정사 교무소임도 보잖아요. 그러니까 교무를 이렇게 하니까, 예, 이따시만한 박스가 왔어요. 근데 나를 모르는 사람이야. 왜냐하면 이게 택배를 딱 보면 이 주소지를 보면 주소는 적어서 오지만 나를 알면 내 이름을 쓰고 내 전화번호를 써요. 내 핸드폰을. 그럴 거 아니에요? 자현스님 이래갖고 전화번호를 쓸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월정사 교무국장 스님 앞 이렇게 해갖고 월정사 전화번호만 있어. 그건 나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본사니까 교무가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그냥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이 박스도 커요. 그래서 열어봤더니 가사가 수십 벌은 돼. 가사가 진짜 수십 벌은 돼. 그러니까 윤달이니까 며칠 전에 윤달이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윤달이니까 어떤 절에서 가사불사를 해가지고 이제 그걸 다 받아서 각 절로 좀씩 보내줬는가 봐. 몇백 개를 했는가 봐. 최소한 몇백 개. 그러니까는 우리한테만 몇십 개가 왔으니까. 근데 이게 애매한 게 뭐냐면 조계종이 가사를 특화시켰어요. 한 20년 됐을 거예요. 그래서 조계종 가사는 일반 다른 불교 가사하고 다른 종단 가사하고 다릅니다. 특허 상표 등록 같은 걸 해놔가지고 거기에 마크가 찍혀 있고 그 가사가 다 이름이 쓰여 있어요. 자기 이름이. 그러니까 일반 사찰에서 가사불사 할 수가 없습니다. 통도사에서 내가 전에 가서 가사 만드는 거 보고 저게 가능한가? 나 이랬었거든. 그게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가사원이라는 데가 종단에 있고 거기에 가사불사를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거기에 이름을 적어내면 그 스님의 법명을 적어내면 그 스님의 법계에 맞춰서 가사 사이즈가 다 달라져요. 거기에 맞춰서 그 이름이 딱 새겨져서 점안을 해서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사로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만들어 온 가사는 그냥 가사야. 조계종 종단 가사가 당연히 아니에요. 종단 가사는 전부 이름을 박혀서 나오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쓸 수도 없고.
내 입장에서는 그렇다고 이걸 버릴 수도 없고 누군가 신심 있게 보시를 했을 건데 그 스님이 잘못한 거지. 그러니까 조계종이 아닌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렇다고 신도가 그 뭐야 스님 공양 올린다고 돈 낸 거를 뭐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내가 그 절에 전화를 할 수도 없는 거고, 깝깝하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제가 이렇게 A4에다가 글을 쭉 써가지고 우리는 고마운데 우리는 지금 이거를 지금 종단의 이런 규제, 아니, 규제가 아니고 종단의 방침에 의해서 이걸 사용할 수가 없어서 다시 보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보내줬다고요. 쓸 수가 없다니까요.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제가 계속 주장하는 게 가사만 그렇게 하지 말고 승복도 바꿔서 요거를 차이를 주자. 차이를 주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조계종 말고 우리나라의 종단이 진짜 수백 개가 있어요. 여러분 잘 모르셔서 그러는데 조계종이라는 이름만 쓰는 종단도 60개입니다. 약 60개. 대한불교 조계종 말고 한국불교 조계종도 있고 무슨 불교 조계종도 있고 뭐 해동불교 조계종도 있고 뭐 많아요. 그런데 대한불교 조계종만 결혼을 안 하고 나머지는 거의 다 결혼하는 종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자 문제도 생길 수가 있는 거고, 아니 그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 사람은 원래 결혼한 사람이니까. 옆에서 봤을 때 문제가 되는 거지. 사람들의 인식이 스님은 결혼을 안 해요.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지. 결혼한 목사한테는 우리가 여자 문제, 그러니까 아니 자기 부인이면 문제가 없잖아요. 같이 다니든 뭘 하든 그게 뭔 문제가 있어요. 신부가 그렇게 했다 그러면 문제가 되는 거고, 아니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아예 승복을 바꿔야 된다. 우리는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거든요. 굳이 불필요한 오해를 받을 수가 없다. 받을 필요가 없으니까 승복 자체를 바꾸자. 뭐 마크를 넣든지 지금 가사처럼 아예 분리시키자. 그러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느냐. 그 얘기는 뭐냐면 목사가 문제를 일으켰을 때는 우리는 타격을 안 받아요. 뭐 그건 그쪽 일이니까. 근데 스님이 문제를 일으키면 뭐라고 나오냐면 그게 종단 얘기가 안 나옵니다. 그냥 문제가 나와요. 그럼 어떤 때는 그게 조계종이 문제가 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다른 종단에서 문제가 될 때도 있고, 저번에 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어떤 스님이 옆집 개가 하도 시끄럽게 하고 뭐 이러니까 그 개를 때려 죽였대. 뭐 이런 게 뉴스에 나온 적도 있어요.
근데 그게 이게 제복의 힘이라는 게 뭐냐면 같은 옷을 입고 있으면 전부 도매금으로 넘어가. 근데 그거는 조계종도 아니었었고, 그다음에 뭐 나름 또 뭐 그 사람들의 사연도 있겠지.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층간소음으로 살인을 했어요. 그러면 아우 어떻게 좀 시끄럽다고 사람을 죽였대라고 하지만 또 그 사람 얘기도 한번 들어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동시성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층간소음 정도로 사람을 죽이냐도 가능한 거고, 오죽했으면 사람을 죽일 정도였을까도 가능한 거거든요. 그게 쌍방말을 들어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 부불법 외도라고 하는 게 불교에 붙어있는 외도, 불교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이단이라는 뜻이에요. 기독교로 말하면 이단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마치 기독교가 신천지를 싫어하는 것처럼 불교도 이거를 싫어해요. 그래서 여기 대표적인 것들이 뭐냐면 이 사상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불교하고 경쟁하고 있으면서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 불교랑 가장 본질적으로 다른 얘기를 하는 팀에도 이걸 넣는 거예요. 금강경이 언제 만들어지냐면 기원 전후에 만들어지는데, 그때 가장 경쟁해야 될 그러니까 불교 입장에서 보면 세력, 그러니까 우리랑 다른 팀들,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 가장 충돌하고 있었던 넷을 꼽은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자이나교, 이제 지바라고 하는 거고, 수자, 아까 오래 산다 제가 얘기했었던, 그래서 오래 사는 게 있느냐? 뭐 이렇게 얘기한. 근데 저거는 또 이게 전체는 뭐냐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인간의 영혼 중에서 불변하는 속성이 존재하느냐? 사실은 그 얘기예요. 불변하는 속성이 있으면 불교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기원 전후에 인도에서 인간 영혼의 불변하지 않는 속성을 주장하는 네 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전부 다 어떤 실체성을 주장해요. 그게 불교하고 다른 거예요. 불교의 핵심이 뭐냐면 무상, 모든 것은 변화한다. 그리고 윤회는 어떻게 하느냐? 무아윤회거든요. 실체가 없이 윤회한다. 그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는 그게 걸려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얘기하는 사람들은 다 삿된 생각을 가진 놈들이야 라고 말하는 게 금강경의 사상 비판이에요. 근데 인도, 중국으로 넘어오면 이런 생각들이 없죠. 왜? 이건 인도에서 퍼져 있는 얘기들이니까 논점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중국식으로 생각해서 아상, 나라는 생각, 인상, 사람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이 없으면 깨달음을 얻는다. 그거는 말 같지도 않은 거고 죽었다 깨나도 이게 없어질 수도 없고 없어져도 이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얘기는 지금 여기서 끝낼 수 있는 게 아니고 무아윤회하고 아윤회, 유아윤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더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제가 다음 시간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들이에요. 그래서 금강경에서 뭐 사상이 없으면 뭐 깨달음을 얻는다는 둥 뭐 이런 헛소리는 억만 번을 해도 요만큼도 깨달음을 얻을 확률은 없습니다. 왜? 잘못된 번역 속에는 믿음이 있어도 뭐가 결과가 맺힐 수가 없어요. 결과가 맺힐 수가 없어. 뭐하고 똑같은 얘기냐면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열심히 판다고 물이 나오는 게 아니다. 수맥이 있는 데를 파야 나온다. 깊이만 파면 다 수맥이 있는 거 아닙니까? 없는 데는 아예 없습니다. 더 열심히 파면 뭐가 나오느냐? 마그마가 나온다. 물이 나오는 게 아니고 용암이 나온다. 그래서 무대뽀로 아무것도 모르면서 계속 읽는다고 해서 해결되는 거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사상이 없으면 깨달음을 얻는다. 그거는 다 개구라다. 그리고 이거는 너무 명확한 구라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그냥 오류예요. 오류. 그리고 그 오류를 누가 범했느냐? 구마라집이 범했느냐? 아니에요. 구마라집은 정확하게 번역을 어느 정도 이상 해냈어요. 현장도 번역을 어느 정도 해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몰라서 오류를 범한 게 아니고 중국 사람들이 없는 얘기를 접하다 보니까 자기식으로다가 그냥 재해석해버린 거예요. 마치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우담바라처럼 전혀 엉뚱한 생각을 해내는 거예요. 전혀 엉뚱한 생각을. 그래서 뭐 부처님 몸에 뭐 우담바라가 핀다는 둥, 뭐가 핀다는 둥. 부처님 몸에 우담바라가 핀다는 얘기가 뭐가 똑같으냐면 부처님 몸에 튤립 폈어요. 뭐 이런 거 비슷한 거예요. 그런 거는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고 그냥 생사기입니다. 그리고 그거는 더 정확하게 말하면 무지가 빚은 참극이죠. 오늘은 이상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 사상에 대한 거를 왜 이런 논점들이 중요한 건지 그리고 왜 금강경에서 이게 핵심이 되는 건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차로 번역하지 말고 차를 신발로 번역해라. 무조건 같은 단어기 때문에 같이 번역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오산이다.